유가 주간 상승폭 2%, 중 5월 정유량 역대 두 번째로 많아. 서울 뉴스1 신기림 기자. 국제유가가 상승했다. 16일 북해 브렌트유는 94센트 상승하여 배럴당 76.61달러를 기록했다. 미국 서부 텍사스 원유 선물도 1.16달러 올라 배럴당 71.78달러에 거래를 마쳤다. 주간으로 브렌트유 2.4%, WTI 2.3%씩 각각 상승했다. 유가는 중국 수요 기대에 상승했다. 중국의 5월 정유 처리량은 사상 두 번째로 많았고 쿠웨이트 석유공사 최고 경영자는 하반기 수요가 계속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공급 측면에서 석유 수출국 기구 플러스가 5월 대규모 감산을 시작했고 여기에 사우디아라비아가 7월 자발적 감산을 더해 유가를 지지한다. 에너지 서비스 업체 베이커 휴즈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이번 주 석유 시추공수가 4개 감소한 552개로 2022년 4월 이후 최저를 기록했다. 가스 시추공수는 5개 줄어든 130개로 2022년 3월 이후 최저다. 금리 인상은 유가 상승폭을 제한했다. 유럽중앙은행은 정책금리를 22년 만에 최고로 다시 올렸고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이달 금리를 동결했지만 올해 남은 기간 두 차례 더 인상할 수 있다고 밝혔다. 영란은행은 다음 주 금리를 0.25%포인트 인상할 것으로 보인다. 이메일 주소.